네, 안녕하세요, 호유입니다. 오늘 도네폰도에 드디어 부부동반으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야, 신난다. 오늘은 당연히 로드바이크로 출전하고요. 김정희님의 자전거와 함께 이제 4명이서 즐겁게 타볼 예정이고, 저기 이제 스티브 스미스 아저씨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쵸? 여기 스티브 스미스 아저씨들. 아, 저분은 옷도 하나도 안 입으시고 아주 널널하게 자봉 오셨나봐요. 자봉 오셨나봐요. 자봉.
네, 옷 주세요.
<laughs> 아, 자, 안녕. 크램픽스 화이팅.
파이팅!
<laughs> 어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기록 몇 시간?
오늘요?
네. 목표가 있습니까?
목표 없는데요?
22등 하면 윈터 자켓 준다던데. <laughs> 저희 목표는 완주.
목표는 글쎄요. 완주.
화이팅!
파이팅!
뭐야 이거?
선 스틱, 파워젤,
파워젤.
체인, 왁스, 그리고 식권.
오케이. 식권. 뭐 많네요.
근처 식당에서 먹을 수 있어.
오케이.
여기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털릴 거야.
아, 물 채우고 와야 되는데?
난 물을 채웠어.
아, 그래?
나 물 하나 있어.
그냥 갑시다, 그러면.
한 통 반 있어. 아까 동구 형이 물 있더라고.
그냥 가자. 혜진, 우리 물 없는데 어떡해?
나 물 있어.
그럼 됐어.
나 두 통 있어, 한 통 줄게.
오케이, 이따 줘.
안 된다.
맞아, 편의점 있으면 멈추면 되고 뭐.
어차피 나 뭔 걱정이야.
아무 걱정이 없어.
걱정이 없어.
어차피 1공석까지만 가면 되잖아.
1등 할 거냐고.
안녕하세요.
와.
<laughs> <laughs> 빠르게 손절당하는데?
옛날에 언제였지?
유튜브. 아, 안녕하세요. 도네폰도 정말 분위기가 좋군요. 정말, 정말 분위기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군요. 예, 이렇게 제가 고프로를 몸에는 안 들고 손으로 들면서 찍을 수가 있는 게 <laughs> 정말 화기애애하네요.
몸에다 안 맸네.
어?
몸에다 안 맸네.
그냥 손으로 들고 찍어도 될 것 같아서.
근데 여기 한 팩이라서 중간에 끼면은 안 돼. <laughs>
아, 그런 거야?
한 팩 아니야?
지금 우람이 람사스 온 거 같은데? 팩이?
아, 그래?
우람이 앞에 있잖아.
아, 람사스 팩이야 여기?
그런가?
여기 앞에 계시네.
제일 좋은 팩이네.
어우, 여기 회원님들과 함께 행복 라이딩 하시는 분 있다고 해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람사스 소개 좀 해주시죠. 자, 홍보.
홍보 잘 안 하는데.
홍보 잘 안 한다고? 야, 이렇게 콧대 높은, 배돼지가. <laughs>
맨 마지막에도 저지 주더라고.
와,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타는 이런 <laughs> 그란폰도 처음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행복해. 이것이 행복이다. 이것이 행락.
나는 아예 이렇게 살려고.
행락. 아니, 이 페이스에서도 에어로를 포기 못하시는 조민정님? <laughs> 여기 번호편 배번에 그렇게 에어로하게 붙이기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자, 두 번째 오르막은 이제 1.57km에 약 10% 높은 경사도가 보여지는 오르막.
회사원. 회사원이라고 유튜브 있는데 HoYoon 씨는 회사원으로 하나.
퇴사원! 자유의 여러분, 라프는 안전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우, 오르막에 사람 많다. 이렇게 앞에 팩이 이렇게 길게 있는 모습을 보는 게 처음인 것 같은 그런 느낌. Toilet break.
내 다리가 원하고. 아, 자전거 대 사연 먼저 써주네.
3분 이상.
5분.
5분, 5분은 아니다. 5분은 아니야.
야, 빨리 가서 확인해봐.
맞아, 형 빨리 가.
빨리 가서 확인해봐.
가서 시간 찍어, 빨리. 빨리 찍어, 랩 찍어.
누군가 확인해 주길 바랍니다.
이퍼라 800.
안녕 800아. 안녕 800아.
됐나?
아이고.
다 먹었나?
둘째 오빠가 절대 놔주지 않아.
너무 빨라.
<laughs> 등을 놔주지 않아.
살짝 굉장히 선크림을 전문적으로 바르시고 계시는. <laughs> 왜죠? 왜죠?
Why?
이게 효과가 있나요?
Aero. Very aero.
허리. 이거만 밀어도 50g 감량? 여기 화장실 간 사람 어디 갔어?
왔어.
아, 왔어? 아, 이제 갑시다. Let's go. See ya. 경치가 좋구먼. 물 맞아야 돼, 물. 물 맞아야 돼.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시원했어. 시원했어. 저희가 스팟이다.
여기다, 여기. 한 번 더. 왜, 뭐야, 왜 없어?
야, 뭐야?
왜?
한 발도 안 맞았어.
왜?
송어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민물.
연어보다 약간 맛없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먹지 않나?
약간 좀
잠깐, 송어가 민물이죠?
바다에다가 민물로장.
약간 빨간 살.
빨간 살.
살 빨간애.
화이팅!
저기 또 올라가야 돼. 미쳤다. 어떡하냐.
내가 있다.
난 갈 것 같았는데. 랑코치님 가길래. 아, 다들 빨리 타는구나. 김정인이 있겠네. 이러고. 근데 잘 안 보여가지고.
반반떼기.
안 나가고 완주할 거야.
장브로. 이야, 역시 텐션이 좋으신 분. 즐겁습니까? 즐겁냐고. 즐겁냐고. 행복하세요?
윤 오빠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안녕.
행복합니다.
아, 그래요? 아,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협박을 당하고 있다면 눈을 깜빡여주세요.
<laughs> 아우, 이분은 오늘 여기서 뭐 한몫 챙겨가십니까? <laughs> 몸에 뭔가 든 게 많네.
얼음 도둑이.
역대급 TSS다. 약간 랜도너가 된 느낌이.
TS에서 몇 나오십니까?
420이요.
<laughs>
420 나올 수 있지 않아?
나올 수 있지. 설악 타면 450, 400. 이제 14km 나왔어, 14km.
차에 가서 메뉴 보고 너무 영 못 먹는 거 다리에 여기
응.
여기까지.
어우. 고생이 많으십니다. 크램픽스 화이팅!
파이팅이지.
화면 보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aughs> 굉장히 성의가 없으신데.
하나도 없어요?
힘들어 지금.